안녕하십니까, 이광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근무하는 현대수족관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은 바깥은 굉장히 춥죠. 보통 아마 지금 체감온도가 영하 한 20도 정도 될 것 같은데, 이곳은 지금 영상 한 22도 정도 됩니다. 이쪽에 보는 이 수조 같은 경우는 지금 씨앗수초로 길러놓은 건데요. 이 씨앗수초 같은 경우는 실내 온도가 약 한 22도 되기 때문에 열대 식물들이 편안하게 기를 수 있는 최적의 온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얘 지금 수명이 한 2년 정도를 같이 사는 것 같은데 굉장히 잘 크고 있고요. 이런 약한 조명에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공간이 약간 좀 시끄럽죠. 그 뒤쪽에 보이는 지금 조류들이 있어서 그런데 지금 따뜻하기도 하고 굉장히 아이들이 먹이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도 굉장히 건강한 모습으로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제가 자리를 잠깐 이동하겠습니다. 이곳이 공간이 한 13평 정도 되는데, 예전에는 강원도에서 꽤 큰 수족관이 나왔다고 합니다. 하지만 지금은 굉장히 큰 수족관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저희 매장이 굉장히 작게 좀 느껴질 것입니다. 좀 앞으로 좀 이동하겠습니다. 새소리가 굉장히 시끄럽습니다. 이놈들도 굉장히 먹이 활동도 많이 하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지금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거북이를 기르기는 이제 어항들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쪽에는 이렇게 조명을 통해서 따뜻한 공기와 또 햇빛을 쐴 수 있는 이제 거북이들은 이제 이게 특징들이 등을 말리는 게 이제 특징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언덕들을 만들어 놔서 이 아이들이 올라와 가지고서 마음 놓고 등을 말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 이쪽 다시 한번 자리를 옮기겠습니다. 여기에는 이제 기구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. 여러 가지 기구들을 준비를 해서 수족관을 관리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. 이쪽에 다시 한번 이렇게 자리를 옮겨 보겠습니다. 옮기시면은 여기에 수초 어항들이라든지 이런 이제 고기를 길 수 있는 구피들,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. 구피 어항들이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보시면 이런 작은 어항들도 이제 포함되어 있고요. 또 이렇게 큰 어항들도 있습니다. 근데 이 큰 어항 중에는 매력적인 게 딱 하나 있는데, 여기에 있는 살아있는 이제 풀들을 이제 기를 수 있는 어항들입니다. 여기에 보시면 레드 구피라는 아이들도 있고 노란색 골든 구피라는 아이들도 있는데, 그런 것들이 잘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수족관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여기서 한 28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. 작은 공간이지만 재미있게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한 큰 녀석을 하나 소개하려고 그러는데, 여기 보시면은 수염이 긴 아주 멋진 녀석이 하나 있어요. 요 이름이 red tail catfish라고 하는데, 보통 이제 그 수염이 난 고기들을 외국 사람들은 이제 고양이 고기를 합니다.
수명은 한 100년 정도로 산다는데 아마 저보다도 훨씬 더 오래 살 것 같습니다. 제가 죽은 다음에도 한 몇십 년 더 살겠죠. 하여튼 좀 끔찍한 일입니다만. 이 공간은 예전에는 아이들이 자연을 공부할 곳이 홍천에는 많지 않았었습니다. 지금은 이제 북방면에 가면 자연환경연구공원이 있지만 예전에는 그런 게 이제 개설이 안 됐었죠. 그래서 이 공간이 아이들의 자연 공부하는 공간이 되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어린이집이나 아니면 3, 4, 5 이제 아이들과 함께 이곳을 방문을 해서 자연을 공부하고 또 제가 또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여기에도 보시 한번 수를 한번 보여드릴까요? 여기에도 보면은 굉장히 화려한 구피들이라는 어항들인데 얘들이 굉장히 사람도 잘 따르고 번식력이 많이 강해서 제일 많이 기르는 어종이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은 이렇게 바깥에 너무 추워서 나가질 않았고요. 안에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. 현대수족관은 지금 햇수로 한 30년 정도 됐습니다. 제가 형님이 한 3년 정도, 제가 한 28년 정도를 했고요. 여기서 제가 생활을 하시면서 저희 가정을 돌보는 그런 기초적인 그렇게 생활을 했습니다. 오늘은 현대수족관을 이렇게 소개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